코로나19로 배달업이 호황을 맞으면서 청소년들이 배달 노동에 뛰어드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근로기준법 적용도 받지 못하는 특수고용직의 신분인데요. 상대적으로 더 힘든 일을 더 오래 해야 하는 데다 사고가 나면 모두 본인이 직접 책임까지 져야 하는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실정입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지난달까지 경기도 한 배달 대행업체에서 일했던 16세 A군. 밀려드는 주문에 배달을 서두르다 앞선 차를 뒤에서 박는 사고를 내 다리뼈가 으스러지는 등 크게 다쳤습니다. 오토바이 수리비 30만 원과 피해 차량에 대한 보험 면책금 30만 원은 물론 본인 치료비까지 책임은 모두 A군이 져야 했습니다.
진짜 폐차될 정도로 크게 사고가 나면 290만 원. 그걸 벌려고 강제적으로 일을 했던 친구들.
코로나19로 배달업이 호황을 맞으면서 청소년들이 일거리를 찾아 배달 노동에 뛰어드는 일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 배달 노동자 대부분은 근로기준법을 적용받는 근로자가 아닌 사업주와 개인 간 계약을 맺는 개인사업자 성격의 특수고용직입니다. 그렇다 보니 주 35시간 근무 시간 제한이나 야간 근무 금지와 같은 근로기준법의 청소년 보호 조항을 적용받지 못합니다. 경기도의 조사 결과 대부분 청소년 배달 노동자가 하루 12시간, 일주일에 72시간씩 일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무조건 12시간. 허리가 안 좋은데 12시간 근무는 계약서에 적혀 있잖아요.
보통 자신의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성인과 달리 배달 대행업체의 오토바이를 빌려서 일해야 하는 청소년들은 더욱 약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업체의 오토바이를 쓰다 보니 사실상 배달 대행업체에 고용된 아르바이트생처럼 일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인들이 기피하는 새벽 배달이나 장거리 배달을 청소년 라이더들에게 맡겨도 거부하기 힘든 실정입니다.
사장님이 아, 가는 길인데 이거 좀 가지고 가면 안 되겠냐? 가지고 가라.
업체 오토바이는 대부분 종합보험이 아닌 비용이 저렴한 책임보험만 든 상태라 사고가 나면 면책금을 포함한 비용도 고스란히 청소년 배달 노동자의 몫입니다. 법의 테두리 밖에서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고 있는 청소년들. 경기도는 이런 청소년 배달 노동자들이 최소한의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청소년 300명에게 산재보험료 90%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특수고용직으로 일하면서도 특수고용의 내용을 모르는 청소년들을 위해 노동자의 권리를 알리는 노동교육을 지원합니다.
5월부터 특수고용의 의미와 형태, 그리고 사고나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떻게 권리구제를 받아야 하는지 집중적으로 교육할 것입니다.
국회에도 배달 노동자를 보호하는 내용의 법안이 제출됐지만 청소년 보호 대책은 따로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정부 차원의 실태조사와 함께 청소년의 장시간 노동을 막는 보호 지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근무 환경을 개선하지 않으면 노동자 지위를 추정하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지침을 마련해서 청소년 라이더들을 보호할 수 있게끔 지침을.
청소년 노동자를 위한 노동교육과 현장 관리의 공백은 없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일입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